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동림원 예쁘겠죠? 지금은 조금 황량합니다만 예쁠 것 같아요. 저희 머릿속에는 이 넓은 곳에서 어린이들이 안전하고 평화롭게 행복하게 뛰노는 모습이 벌써 보이는 듯합니다. 다 여러분들의 그 뜨거운 사랑과 아낌없는 후원 때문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런 여러분들 앞에서 저희 부부가 책을 새로이 낸 것을 알려드리고 그 기쁨을 함께 하려고 다 모셨습니다. 저희가 내려와서 지낸 일들은 앞에 이상무 사장이 다 얘기했는데 이상무 사장의 책과 제 책에 간단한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상무 사장의 책은요, 시골에서 산다는 게 진짜 멋진 일이다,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옛날 촌스럽다는 말은 가난의 대명사처럼 느껴졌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. 촌스럽다는 것이 자연 속에서 여유를 가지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이야기, 그런 뜻으로 이 촌스럽다는 말이 더욱 사랑받아야 할 것이라고 그런 얘기를 썼습니다. 저의 책 이야기는 이 동림원을 조성했을 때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이야기죠. 처음 남편과 함께 이 넓은 3,000평의 땅에서 뭘 할 거냐 부터 시작한 그 대화가 이 동림원을 이룬 것이고, 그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아낌없는 도움을 보내주셨습니다. 그 과정을 제가 쓴 것이죠. 이 이야기들을 인터넷 매체인 투데이 코리아에 저희 부부가 계속 연재를 했었습니다. 그 칼럼들을 모아서 책을 낸 것이죠. 이 자리를 빌어서 투데이 코리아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 말씀드립니다. 이제 오늘 날씨는 좀 쌀쌀하고 바람 불지만 저희 부부가 이렇게 먼 데서 오신 여러분들께 조그마한 대접이라도 소찬을 마련했으니까 잡숴 주시고, 그다음에 친구분들이 그 즐거운 음악을 <laughs> 보내드릴 건데요. 그것도 같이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